오, 오, 오. 사겨라 짝, 사겨라 짝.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볼 곳은 제천 박달재 전통시장인데요. 이 냄새는 분명히 사과 냄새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 우와, 카푸치노 같아요.
예.
모양이. 아, 이걸 즉석에서 이렇게 갑자기 주시는 거예요?
예.
아, 꿀 안 넣었어요?
예, 꿀 안 넣었습니다. 100% 사과만 짭니다.
50팩에 2만 원이요?
50팩에 한 박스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빰빰빰빰빰빰빰 마셔 마셔. 아, 마시면 안 된다. 빰빰빰빰빰빰. 오! 한우 한 돈. 오, 고기 감동. 무슨 향기 특집입니까? 예. 바로 고기 향기입니다. 고깃집을 못 지나칩니다. 와!
삼겹살 쓰는 거예요.
예?
예.
거짓말. 얼은 것 같은데요, 지금?
예.
<laughs> 방송 때문에. <laughs> 우리 아버님 지금 뭐 드시고 계셨어요?
삼겹살.
깻잎도 하나 넣고 있는 마늘 넣어야 됩니다. 네, 건강에 좋은 마늘을 해가지고.
아, 맛있겠다. 후 불어주세요. <laughs> 아. 자, 우리 정육식당 사장님 대박나세요! 빰빰빰빰빰빰빰 우와 우와! 빠람빰빰빰빰빰빰 와, 사장님도 센스쟁이! 대박나세요!
화이팅!
화이팅! 와! 아빠들 화이팅! 아, 저를 또 이렇게 유혹하는 또 다른 냄새가 있었으니 와, 또 참기름 냄새입니다, 이번에는. 저는요, 봄에 이 비빔밥을 먹으려면 밥도 필요하고 각종 나물도 필요하고 고추장도 필요하지만 가장 필요한 건 바로 참기름이라 생각합니다. 역시 사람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laughs> 참기름 한 방울 얻으려고 여기 방앗간까지 오는 리포터. 아, 좋네요. 우와, 피디님이 향기 느껴져요? 느껴지면 끄덕끄덕. 오, 우리 피디님이 귀는 좀 먹은 것 같은데 코는 먹지 않았구나. <laughs> 가끔 제가 돈 달라 할 때마다 못 알아듣는 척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우와, 여러분 방앗간인데 굉장히 깨끗해요. 우와, 엄청 깔끔한데요? 그리고 뭐야? 아, 또 먹을 게 있잖아. 그것도 우리 봐야죠. 오, 참기름하고 뭐 미숫가루, 콩가루, 들깨기 피가루는 뭔가요? 피디님, 들깨기 피가루 뭔지 아세요? 이따가 제가 사장님한테 여쭤봐야겠습니다. 들깨기 피가루도 있고요. 오, 뭐 이렇게 뭐 먹을 것도 굉장히 많아요. 고춧가루도 있고. 야, 이 참기름 한국산. 오, 한국산 참깨 100%라고 써져 있고. 아, 이 참기름 병을 세워서 나오는 이 냄새. 아, 빠져든다, 빠져들어. 아, 좋습니다. 그리고 들기름, 뭐, 오, 왕, 떡도 있어요. 오, 제가 좋아하는 떡도 이렇게 있고. 우와, 우와, 지금 좀 빨리 가야 돼. 말이 안 나오네. 깜짝이야. 지금 저희 사건 25입니다. 지금 빨리 저희 최희선 리포터가 출동했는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예, 떡 중에 떡, 가래떡을 볶고 있습니다.
나 뭐라 진행해야 돼? 저 이런 장면 처음 보거든요?
네, 신기하죠?
네. 우와, 원래 이런 거는 즉석에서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와, 시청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김이 모락모락 나고요. 이 쫀득쫀득한 게 손으로 느껴지는데 얘가 또 입으로 들어가면 어떤 맛이 날 것이냐? 당연히 맛있겠죠. <laughs> 우와, 사장님 이거 그냥 쌀로만 만들었어요?
네.
치즈 넣었죠? 아, 솔직히 식감이 이건 치즈야, 떡이 아니야. 뭔가 더 부드럽고요, 쫀득하고.
네, 맛있죠? 네.
와.
원래 바로 뽑을 때 먹는 떡이 제일 맛있어요.
사장님도 이렇게 떡 만들면서 아, 내 떡이 맛있다 느끼세요?
그럼요.
<laughs> 피디님도 나 먹던 거 먹어볼래요? 아, 왜 나 병 없어요? 한 입 먹어봐요, 이거.
이따 새 거 드릴게요, 제가.
아, 왜 그래? 진짜 병 없다니까 다 못 살걸 준대. 그럼 나중에 먹겠습니다. 와, 짱이다. 근데 우리 사장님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일 그만하시면 안 돼요?
예. 네. 네, 네.
저 인터뷰하고 싶거든요.
<laughs> 아, 이거 빨리 꺼내야 돼요.
저도 일해야 되는데, 아, 빨리 꺼내야 돼요?
그래서. 네.
우리 어떻게 진행된 거지 이러면?
물에 오래 담가놓으면 안 돼.
아, 그래요? 사장님 일이니까 존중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사장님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네. 이제 8년 차 접어들었어요. 8년.
그러면은 어머, 우리 오빠는 20살 때부터 일을 하셨구나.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우리 사장님 진짜 젊으신데 어떻게 해서 여기 백운면까지 오셔가지고 하시게 된 거예요?
회사 다니다가 뭐 나름 연구원이었어요, 그래도.
네.
<laughs> 뭐 회사 다니다가 이제 뭐 이런저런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 부모님이 이제 그 뭐 방앗간 이제 저희 외숙모가 하시던 거였는데 이거를 외숙모가 하시던 거를 이제 물려받을 사람이 없어서 누가 네가 한번 해볼래 한번 그러다가 이제 집사람을 꼬셔가지고 시골에 들어왔죠, 고향에.
오! 네. 네네. 지금은 우리 사장님 떡 연구원이 되신 것 같은데요, 보니까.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쵸.
떡도 많이 연구를 해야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예.
계속 질문하고 싶은데 계속 일하셔가지고 난 뭐 어떻게 해야 돼, 지금. <laughs> 끝나셨어요?
<laughs> 다 됐습니다, 이제. 네.
아, 원래 여러분 떡집이요. 이렇게 진짜 바쁩니다.
네.
손이 쉴 수가 없어요, 진짜.
네.
그쵸? 근데 아까 사장님 제가 보니까 여기에 뭐 참기름, 뭐 들깨기름 있고 또 이름 엄청 어려운 거 있었는데 들깨 깊이가루?
네. 네. 들깨 껍데기를 벗겨서 가루를 낸 거.
들깨 깊이가루입니까? 아니면 들깨 깊이가루입니까?
들깨 깊이 가루. 네, 깊이 껍데기를 벗겼다 해서 깊이.
깊이요? 아, 난 뭐 피가루인 줄 알고 좀 놀랬죠.
<laughs> 그거 순댓국집 가면은 들깨 가루 넣는 거 있어요.
이런 것도 파는구나 하고.
그 가루, 뭐 보신탕 같은 데 넣는 가루 그런 거.
아, 그렇구나.
예. 예, 미역국 같은 데 넣어도 맛있고.
근데 사장님 저런 뭐 들깨 기름이나 아니면 고춧가루나 어디서 가져오세요?
네네 네네. 네. 저희 부모님이 여기 근처에서 농사를 짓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주로 부모님 농사 짓는 거를 수급을 하고 좀 모자르면 지역 사람들 거 구매를 많이 하죠.
어머머, 그러면은 made in 백운면 아닙니까?
거의 100%입니다, 100%. 네.
그리고 제가 아까 보다 보니까 떡 같은 것도 있는데 저 사실 떡 많이 훔쳐 먹으러 왔거든요, 여기.
네네네. <laughs>
떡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이고 훔쳐 먹을 게 없겠다 생각했는데.
네. 아무래도 시골이다 보니까 뭐 매대를 판매를 많이 못해요. 소비가 많이 없어. 그래서 이제 주로 잔치나 이럴 때 어디 놀러 가실 때 맞춤을 많이 하시죠.
아, 맞춤떡이요?
네네네.
어떤 맞춤떡이 자주 나가요? 잘 나가고?
주로 이제 마구설기라고 부르는 이제 설기에 백설기에 콩하고 잡곡 같은 거 많이 넣은 이제 마구설기 떡이라고 하고요. 뭐 그리고 영양찰떡이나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인절미하고.
그 떡마다 그 약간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환갑 때는 어떤 떡이 좋다! 100세 살면 어떤 떡을 선물해라 뭐 약간 이런 것도 있나요?
다 있긴 있는데 자세한 건 저도 잘 모르고 이제 주로 백설기는 이제 애기 돌 때 백설기, 뭐 그 수수단자떡 이런 거 하고 있죠.
네. 아, 네네.
오래 살라고 깨끗하게.
그러면 저희 어머니가 이제 내일 모레 환갑이신데 어머니 환갑떡으로 이런 떡 추천한다는 거 있으세요?
네네네. 우선 건강하게 오래 장수하셔야 되니까 영양찰떡이 제일 낫겠네요.
네. 아, 영양찰떡.
예.
그러면 잡곡이 어떤 게 들어가요, 그런 건?
우선 밤, 대추, 뭐 콩도 여러 가지가 종 한 세네 가지가 들어가고요.
네네.
그리고 뭐 건포도 뭐 이렇게 한 10가지 가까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영양 찰떡이겠네요.
예, 그렇죠. 예.
제가 2년 뒤에도 우리 충북 방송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안 잘리면은 제가 여기 와서 어머니 환갑떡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꼭, 꼭 그렇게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이제 뭐 떡도 먹었고, 우리 그냥 갈까?
이렇게 가면 아쉬워하시는 눈빛인데 <laughs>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아쉬워하시는 눈빛을 보내니까 제가 뭐 떡도 먹었겠다 사장님한테 선물을 드릴게요.
네네. 네. 네네. 네.
짠! 아, 예.
뭐.
아, 이렇게 숙연해지다니.
<laughs>
<laughs>
아이고, 당황스럽네.
아, 예. 이 젊은 처자가 말도 안 되는 애교를 부리면 당황스럽긴 하죠.
네. <laughs>
자, 우리 사장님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시간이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우리 가게사랑! 빰빰빰빰빰빰빰 떡떡떡떡! 빠라빰빰빰빰빰 떡떡!
네, 예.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카메라를 보고 우리 떡 방앗간 자랑 좀 해주세요.
저는 뭐 자랑이라기보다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좀 있었는데, 시골이다 보니까 이제 어르신들만 사는 가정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만 살아 계신다거나 뭐 할머니 혼자 살아 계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오시다 보면 굉장히 뭐 낑낑 매고 이제 깨를 들고 오셔갖고 기름 짜갖고 자식들 준다고 가는데, 그런 거 보면 좀 안타까워요. 그래서 안쓰럽기도 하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게 홍보라기보다 시골에 부모님을 두고 계신 자녀님들이 뭐 바쁘시더라도 시골에 많이 와주셔가지고 어르신들 좀 외롭지 않고, 그리고 또 금전적으로도 좀 풍부하게 용돈도 많이 드리고 자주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골에 이 많이 좀 활기를 넣을 수 있게 용돈도 좀 많이 드려야지 이제 떡도 많이 드시니까요. <laughs> 그렇게 해드렸으면 좋겠어요.
사장님 대박나세요를 외쳐야 되는데.
네.
아니, 진짜 아니, 사장님 대박나세요 촬영하면서 이런 말씀해
저는 뭐 충분히 심적으로 항상 대박을 나고 있습니다.
주신 사장님 사실 없었거든요.
<laughs> 예.
와, 우리 진짜 시골에 계신 아, 나 울면 이 방송 뭐가 돼? 갑자기 휴먼 다큐 되잖아. 우리 어머님, 아버님까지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우리 사장님 진짜 대박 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우리 따뜻한 마음을 가진 우리 백설기 같은 사장님도 대박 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 진짜 울어야 대박인데.
근데 아까 맛있는 거 먹고 와서 눈물은 안 나더라고요. <laughs> 오늘은요, 제천 박달재 전통시장을 둘러봤는데요. 저희 촬영이 딱 마치자마자 밖에서 막 이렇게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분위기 좋은 카페로 왔습니다. 이곳 제천 박달재 전통시장 근처에는 휴양지도 있고 펜션들도 많고요. 그리고 또 카페까지 있으니까 주말에는 이곳에 와서 휴양도 즐기고 또 전통시장에서 그 건강한 물건들도 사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매주 토요일마다 토요 장터가 열린다고 하니까요. 어머, 자기야, 이번 주 토요일에는 나랑 제천 가는 거 어때? 자기는 없지만요. <laughs> 네, 우리 전국에 계신 모든 사장님들이 대박나길 기원하면서요. 저는 빗소리와 함께 우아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모든 사장님들 대박나세요.
인연의 끈이던 버팀목이 소로시 하시던 그날 떨어진 낙엽인 양 말도 못하고 먼 길을 홀로 가셨네. 불러보아도 대답이 없는 맹무새 곱던 당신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네요. 어머니, 친정 어머니.
불효한 딸 자식 남겨두고 홀연히 가시던.